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십일일 화요일 케이비씨 뉴스와이드 시작합니다. 내년 총선을 앞두고 정치권에서는 신당 창당과 혁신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내 혁신을 요구하는 더민주 전국혁신회의는 지난 오일 첫 지역조직 모임을 광주 전남에서 출범했는데요. 오늘 최용선 더민주 전국혁신회의 대변인 그리고 케이비씨 정치팀 이형길 기자와 함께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관심 속에 더민주 전국혁신회의 출범했습니다. 뭐 벌써부터 이 성격이나 뭐 역할과 관련해서 여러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대변인님, 어떤 모임이라고 이해를 할 수 있겠습니까?
지난 유월 사일에 이제 전국의 상임 운영위원 백이십 명으로 출발을 했고요. 지금 전국의 운영위원이 한 천 명 가까이가 예, 참여하게 지금 됐습니다. 민주당이 수권정당으로 발돋움해야 된다라는 공감대, 그리고 이대로 가서는 안 된다라는 위기의식, 그리고 쇄신과 혁신을 바라는 국민들의 여망을 어떻게 민주당 내에서 구현할 것인가, 이 문제를 국회의원들에게 맡기지 않고 권리당원의 시선으로 그리고 일반 당원들의 시선으로 이 문제를 어, 실천하기 위해서, 어, 만들기 위해서 이 조직이 만들어졌습니다.
네, 기존에 이제 원내 중심에서 원내가 아닌 다양한 당원들의 의견을 많이 수렴해서 이제 혁신을 가겠다, 이런 의도로 됐다고 하는데, 일단 이제 생기자마자부터 이 원외의 친명 조직을 만든 것, 친이재명 조직을 만든 것 아니냐, 벌써부터 이런 논란 또 비판이 있습니다.
예.
뭐 실제로 뭐 이런 것들은 원내에서 또 당내에서 이재명 대표에 대한 기반이 좀 약한 것 아니냐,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거든요. 어떻게 분석할 수 있을까요?
예, 맞습니다. 이 더민주혁신회의의 구성을 보면 사실상 어떤 당의 형태를 띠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사무총장이 있고 위원장이 있고 신규 당원을 이십만 명까지 모집한다고 하고 또 운영위원들이 천 명, 지금 현재 천 명이고 목표가 이천 명 정도 되시죠?
뭐, 예, 혁신위원 일만 명까지 계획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굉장히 큰 규모의 당의 이런 새로운 조직이 생기는 건데 이 조직이 어, 향하고 있는 곳이 어디냐. 아까 이제 혁신과 쇄신을 하신다고 했는데 보통은 이런 조직이 생기면 그 향하고 있는 것이 지도부거든요. 지도부가 힘을 딱 잡고 있으니까 그 기득권을 깨기 위해서 원외에서든 원내에서든 어떤 조직이 생기고 그 지도부에 대항하는 이런 세력이 생기는 것이 일반적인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도부가 아니고 향하고 있는 타겟이 원내에 있는 국회의원들입니다. 원내에 있는 국회의원들이 지금 표명을 하는 것은 원내에 있는 국회의원들이 기득권이다라고 보고 어, 읽히는 부분이고요. 또 한 가지 또 보면 앵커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이재명 대표가 만약에 당을 다 장악하고 있고 원내에 있는 국회의원들을 다 장악하고 있으면 지금 말씀하신 쇄신 이재명 대표가 그냥 하시면 되죠.
그런데 그거를 할 수 있는 동력이 부족한 거 아니냐. 이런 부족하다 보니까 이제 원외까지 좀 힘을 빌려서 그 당내의 쇄신 작업을 지도부에서 하려는 거 아니냐. 그 이런 두 가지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뭐 혁신위원회 출범과 함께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또 어떻게 보면 또 관심의 반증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 일단 뭐 첫 지역 조직 모임을 광주 전남에서 했는데요. 공천을 비롯한 혁신안이 몇 가지가 나왔습니다. 뭐 공개가 됐는데 이 총선 승리가 당면 목표일 텐데 총선 승리를 강해가는, 어, 향해가는 과정에서 나온 이번 혁신안의 주요 내용들 또 어떤 모습들일까요?
지금 당원들이 요구하고 있는 것은 정당 민주화이죠. 그거는 우리 당이 지난 뭐 새천년 민주당부터 시작을 해서 네트워크 정당, 온라인 정당, 그리고 정당 민주주의를 기반으로 한 당권 재민의 정당으로 쭉 이십 년 넘게 변화와 혁신을 해가면서 지금에 이르렀거든요. 근데 의사가 결정되는 과정에서 여전히 그러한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은 영역들이 남아있는 겁니다. 가령 당대표를 선출하거나 비례대표나 이런 어떤 선출직 당직자들을, 선출직 공직자들을 후보들을 선정하는 과정에서 권리당원과 등가성이 굉장히 결여돼 있는, 혹은 굉장히 과밀하게 대표되는, 과대표되는 그런 어떤 대의제도를 유지하다 보니까 지금 권리당원이 민주당만 하더라도 백이십만 명이 육박한데 이 백이십만 명이 그냥 표를 그냥 동원하는 수단으로만 활용되고 있지, 이 당의 주인인 권리당원들이 실질적으로 당의 운영에 참여하고 정책 결정 과정에 참여하는 것은 굉장히 제한돼 있기 때문에 그게 소수의 국회의원들에게 집중돼 있고, 그러다 보니까 국회의원들의 목소리가 민주당의 목소리인 것처럼 다 과대대표되고 있고, 실제로 백이십만 명의 권리당원의 목소리들은 굉장히 이제 낮게 이렇게 평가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더 개선해야 된다라는 게 지난 이십 년간의 민주당의 혁신의 역사였습니다. 거기에 발맞춰서 지금 민주당에 나타난 여러 가지 문제점, 뭐 돈봉투 사건이라든가 이런 문제점들이 발생했던 이유가 사실은 그 대의원 제도를 유지하면서 그 대의원을 장악하기 위해서 돈을 써서라도 그 지역 국회의원들에게 영향력을 행사하려고 하는 이런 과정에서 민주당이 과연 얼마만큼 국민들에게 지금 비판을 받고 있느냐, 그런 걸 성찰적으로 우리 고민하는 과정에서 정당 민주주의를 어떻게 만들 것이냐, 이거를 당 운영 혁신의 어떤 방안으로 이렇게 요구하고 있는 내용들이 좀 있고요. 또 하나는 총선과 대선을 앞두고는 결국은 국민의힘과 집권여당과의 싸움에서 어, 이겨야 되는 문제이고, 이기는 과정에서 상대방이 잘못해서 이기는 게 아니라 우리도 수권정당으로서 역량을 갖춘 정당이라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고, 그 과정에서 주도하는 인물들이 어, 그 전에 평가받았던 인물들이 아니라 새롭게 우리가 정권 교체를 할 수 있는 인물들을 전진 배치를 해서 국민들에게 다시 신뢰를 받아야지만이 총선에 승리할 수 있고 대선에 승리할 수 있다. 그런 과정에 그러면 총선에서 우리가 승리하기 위한 공천의 혁신들을 기존에 있는 분들뿐만이 아니라 새로운 분들을 도전을 시켜가지고 어, 그 경쟁을 만들고 또 국민들의 관심을 이끌 수 있는 방법이 뭐냐, 그런 것들을 담는 혁신안들, 이 두 가지 축에서 안들을 제시했습니다.
방금 뭐 대변인께서 말씀하셨지만 역시 이제 이 혁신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어떻게 비춰지느냐, 혁신의 결과가 어떻게 나타나느냐는 방금 말씀하셨지만 이제 인물이, 새로운 인물이 나타나는가, 상징성 있는 인물이 등장할 수 있느냐, 이게 중요하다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러다 보니까 당장 내년으로 다가온 총선을 앞두고 어, 공천을 둔 갈등이 생기는 것 아니냐, 이런 우려가 많습니다. 이미 지난 오월에 전당원 투표로 민주당에서는 공천 티에프 팀이 이제 확정이 됐죠. 그런 상황에서 혁신위가 다시 공천안을 만들고 낸다. 그러면 이제 기존의 공천을 가지고 혁신을 하려고 했던 당내 세력과 충돌이 생기는 것 아니냐, 이런 우려도 좀 있습니다.
그 시험 볼 사람이 시험 문제까지 내고 채점까지 하면 곤란하지 않겠습니까? 결국은 수험생의 입장에서 보면 좀 더 객관적으로 이 문제를 바라볼 수 있는 사람들이 시험 문제를 내고 평가 기준을 만드는 게 옳은데, 그것을 특병당규를 만드는 과정에 국회의원 몇 명이 모여서 그 안을 만들고 권리당원들에게 제대로 알리지도 않고 급작스럽게 전당원 투표를 통해서 이게 이제 통과된 사례인데, 뭐 당규라는 게 뭐 지고주선하게 한 번 만들어지면 그대로 가는 게 아니라 상황에 따라서 변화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그렇게 유연성을 좀 가져야 되는 것이고, 총선 승리를 위해서 필요로 하다면 뭐라도 다 내놔야 되는 지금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좀 바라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뭐 기존에 나왔던 혁신안들에 대해서 혁신위에서 이제 또 새롭게 사실상 이제 뭐 기존에 있던 것들 뭐 제로베이스로 될 수 있다는 가능성까지도 이제 말씀해 주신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면 기존에 있던 뭐 현역 의원들 원내에서 또 반발이 만만치가 않을 겁니다. 뭐 그쪽 입장에서 뭐 아무런 노력을 하지 않은 것도 아니고 나름의 어떤 쇄신안을 냈는데 이게 뭐 아예 부정을 당해버리니까 뭐 여기에 대해서 현역 의원들 반응 등이 좀 궁금한데요.
좀 뭐랄까요? 이게 반발이라고 말하기는 뭐하고 뭐 불쾌해야 한다? 뭐 이게 더 정확한 표현 같은데요. 현역 의원들 입장에서는 지금 어, 이 토론회 자체도 우리 이 방송 주제로 삼는 것 자체도 아니 그 당원 몇 명이서 모여가지고 이야기하는 거를 우리가 이렇게까지 어, 언론이 확대 재생산해 주냐라고 불만을 토로할 정도니까요. 이게 어떤 거냐면 사실은 어, 현역 의원들 입장에서는 이건 이재명 대표가 계약을 파기한 거다 이렇게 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러니까 그 전으로 돌아가 보면 이재명 대표의 그 불체포 특권에 따른 그 체포동의안이 올라왔을 때 당시에 굉장히 이탈표가 많았거든요. 그리고 그거를 수습하는 안으로 이재명 대표가 두 가지를 내놨다고 현역 의원들은 보고 있어요. 첫 번째는 호남 국회의원이면서 비명계 의원인 송갑석 의원을 최고위원회에 앉혀주겠다. 그래서 이 지도부에서 논의 과정에 포함시켜주겠다. 두 번째는 호남 의원이면서 현역 의원인 이개호 의원을 공천 티에프팀 팀장으로 앉혀주면서 어떤 메시지를 준 거냐면 우리 현역 의원들의 공천을 그렇게 흔들 생각이 없어 라는 것을 보여준 거고, 이거 봐봐, 티에프팀장도 어, 호남의 이른바 친낙계, 이 친, 어, 이제 이낙연계의 어, 수장인 이개호 의원을 앉히면서 어, 이 흔들 생각이 없어라고 했고, 실제로 그 티에프팀에서도 나온 것이 하위 이십 퍼센트를 공개하지 않고 어, 컷오프하지도 않고 그냥 감점만 하겠다라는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상 현역 의원들을 흔들지 않겠다라는 걸 계약을 한 거라고 현역 의원들은 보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주장하시는 거는 그 계약을 파기하는 거다. 삼십, 하위 삼십 퍼센트 지금 컷오프 얘기까지 나오니까 이 현역 의원들 입장에서는 이거는 이재명 대표가 우리를 잡으러 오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니 굉장히 불쾌하는 그런 상황이죠. 예.
뭐 거기에 대해서 또 한 말씀 해주신다면.
뭐 그 <laughs> 그걸 좀 현역 의원들이 좀 오해를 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상황이 그렇게 녹록한 상황이 아니지 않습니까? 뭐 케이비씨를 포함해서 지역의 엠비씨, 케이비에스 다 공이 현역 의원들이 다시 출마했을 때 다시 지지하겠냐 여론에서 지금 십 퍼센트대까지 떨어져 있고 새로운 후보를 지지하겠다는 비율이 육십 퍼센트까지 올라가 있잖아요. 정당이라는 게 결국 민심을 잘, 민심의 풍향계를 잘 읽어야 되고 민심이 원하는 방향, 당심이 원하는 방향을 잘 캐치를 해서 대안을 내놓는 곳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한 번 만들어지면 모든 게 결정되는 이 구조가 아니라 변화되는 민심에 따라서 새롭게 변화하고 반응하는 모습을 보여줘야지만이 국민들한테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인 거죠. 이 혁신위원회가 왜 등장하게 됐습니까? 오월 십사일 날 긴급의원총회라는 이름으로 의원들이 모여가지고 혁신위를 구성해야 된다고 그렇게 닥달을 해서 만든 혁신위 아닙니까? 그리고 혁신위에게 전권을 넘겨줘야 된다고 얘기한 것도 국회의원들이었죠. 그 혁신이라는 게 도대체 뭐였습니까? 이재명 대표를 끌어내리는 것이 혁신이라고 생각하시는 국회의원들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당원들 칠십칠 점 칠 퍼센트가 일종의 힘을 모아줘서 만들어 놓은 당대표를 어떤 근거를 가지고 끌어내리는 게 혁신이 될 수가 있겠느냐. 그건 될 수가 없고, 그리고 전권을 이양하라고 해서, 이양하라고 해서 이재명 대표가 혁신위원회의 구성부터 어떤 내용들을 혁신할 것인가에 대한 전권에 대해서 혁신위원회에게 그 권한을 이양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혁신위가 지금 민주당이 삼십삼 퍼센트의 지지율에서 박스권에 갇혀 있는데 특히 수도권의 삼십, 사십 대, 호남에서 지지율이 꺼져가고 있는 이런 과정에서 호남의 유권자들, 특히 민주당의 적극적인 지지층들이 뭘 지금 원하고 있을까? 이것을 주목하고 거기에 대한 대안을 내놓기 위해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것이고 그 과정에 공천제도의 혁신도 포함된다. 이거는 국회의원들이 요구했던 오월 십사일에 그 결정사항에서 일 점 일 획도 어, 어긋나지 않는 내용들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를 무너뜨린 것만으로 혁신을 하겠다라고 지금 주장하고 있는 국회의원들의 이런 주장에 비춰보면 물론 이게 동의하지 못한 부분이 있겠지만 지금 대다수의 당원들은 이런 어떤 흐름에 대해서 동의하고 있고 지지하고 있고 그리고 이 방향대로 가야지만 총선에 승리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혁신위원회 이제 본래적인 목적과 의미의 정당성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해주셨고, 이제 뭐 이영길 기자는 이제 현역 의원들 갖고 있는 불안감, 이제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쭉 설명을 해주셨는데, 실제로 이 현역 의원들과 혁신위 간의 이제 갈등으로 이게 혁신위와의 갈등이 깊어지는 모습이 되다 보면 아무래도 현역 의원들이 비명계 의원들을 중심으로 해서 반대급부로 지금 이제 국내 복귀한 이낙연 전 대표에게 몰리지 않겠느냐 이런 분석들도 나오고 있거든요. 뭐 이런 가능성이랄까요? 어떻게 보시는지요?
이낙연 전 대표에게 몰릴지는 모르겠지만 이재명 대표에게 멀어지는 효과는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이 이제 이낙연 대표에게 모일지 아니면 뭐, 뭐 김부겸 총리에게 모일지 어디, 어디로 모일지는 모르겠지만 현역 국회의원들 입장에서는 지금 현재 가장 중요한 거는 공천이거든요. 공천을 어떻게 다시 받아내느냐가 핵심이고 특히 호남 의원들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상황에서 이 공천을 흔든다고? 지금 우리 최 대변인께서 말씀하신 새로운 인물을 통한 어, 총선 승리, 이 말은 어, 기존의 인물들을 거의 교체한다는 말이고, 그러면 곧 자기의 공천이 무너진다라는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 방어막을 형성을 하려고 할 테고, 지금 이낙연 전 대표가 입국을 해서 사실 지금 활동을 하는 모습도 지금 비명계를 끌어안겠다는 모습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렇다면은 현역 의원들이 이낙연 대표에게 조금 더 갈 수도 있고, 그 이낙연 대표가 그 안에서 어떤 혁신이라든지 아니면 혁신회의라든지 더민주혁신회의라든지 이 안에서 나온 혁신안에 대해서 이게 좀 문제가 있다라는 이런 언급이라도 한번 해준다면 더더욱 이게 더 어, 현역 의원들이 이낙연이라든지 아니면 이른바 비명계로 어, 밀집, 어, 이게 결집하는 효과가 분명히 있을 것이라고 보입니다.
그, 네.
자, 그렇다면 예, 제가 그거 관련해서 좀 여쭤보겠습니다. 그럼 대변인님, 실제로 어쨌든 이 혁신회의는 국회의원들이 동의를 해서 만든 것이고, 또 국회의원들 중에서도 사실 뭐 어떤 계파를 나누지 않아도 혁신회의의 혁신안 혹은 그 혁신의 방향성에 대해서 공감하는 분명히 원내의 세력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뭐 그런 정도의 규모를 어느 정도로 좀 판단을 하시고, 아울러 이 성과와 좀 직결될 수 있는 문제이기도 하니까 원내에서의 지지 그리고 원내에서의 반향 또 어떻게 평가를 하시는지요?
그건 혁신위원회가 얼마만큼 지금 당원들이 요구하는 혁신의 방향들을 내놓느냐, 구체적이고 실효성 있고 그리고 국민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혁신 방안을 내놓느냐에 따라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은 누구를 위한 공천이냐. 지금 국회의원들이 재선하고 삼선하고 그거를 보장해주기 위해서 우리가 공천을 하자는 얘기는 아니지 않습니까? 이 극악무도한 윤석열 정권과 제대로 경쟁을 하고 싸워서 이 문제에 대한 폭정을 바로 잡고 또 다시 우리가 원하는 민주정부, 사기 민주정부를 구성할 수 있는 수권정당의 면모를 갖추는 것이 이번 공천의 목적이 돼야 되는 것이지, 내가 재선 의원인데 삼선하는 게 이게 공천의 목적이 돼서는, 그렇게 해서는 국민들에게 공감을 받기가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 과정에 내가 혹시 부족한 부분이 있거나 내가 아니라고 생각한다면 과감하게 내려놓을 수 있는 것이 저는 혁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 지금 민주당이 집권을 못한 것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국민들의 신뢰를 얻지 못했고 또 우리가 국정 운영하는 과정에 제대로 능력을 보여주지 못해서 사실은 정권을 뺏겼는데 그 뒤에 벌어진 일이 어떻습니까? 좀 처참한 상황이거든요. 그것에 대한 반성에서 사실 출발해야죠. 그리고 국민들이 다시 기대감을 가질 수 있게끔 뭔가 우리가 새로운 면모를 보여주고 헌신하는 모습을 보여줘야지만이 저희한테 기대가 모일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과정에서 당대표를 포함해서 국회의원 모두에게 똑같은 질문을 하는 겁니다. 내가 진짜 이 과정에서 내려놓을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다시 집권하기 위한 전략을 쓰는 과정에 나는 내가 기득권을 내려놓고 헌신할 생각은 없는 것인지를 묻는 과정이 이번에 혁신위원회 활동하는 과정이 될 거다. 다만 현실에서는 뭐 권력을 결국은 뺏고 뺏기는 과정, 이 과정이지 않습니까? 좀 더 유권자들, 우리 광주 전남 시도민들이 바라는 방향은 그런 아기 다툼이 아니라 좀 더 똘똘하고 이 정권과 맞서서 싸워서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참신한 인물들이 다시 민주당의 중심을 구성해서 호남 정치의 새로운 면모를 보여주는 것을 기대하지 않을까. 이런 관점에서 우리가 이번에 총선과 관련된 공천의 혁신 방안을 바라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일단 뭐 이 혁신회의와 역할 또 여기 관련된 원내와의 갈등 혹은 고조되고 있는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견들을 좀 들어봤고요. 여기에 대해서 좀 짧게 대변인님께 한 가지만 더 여쭤보고 싶은데, 지금 김은경 혁신위원회 출범했지만 존재감이 좀 미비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네.
뭐 불체포 특권 포기 선언까지만 해도 많은 관심이 있었는데 이후에 좀 다른 이슈들에 좀 묻히는 것 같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교수님들이 중심이 되다 보니까 에, 민주당의 혁신의 역사에 대해서도 사실 이해가 좀 부족하실 수도 있고, 또 지금 정당 민주화를 통해서 이 당원들이 바라는 것이 막연하게 국회의원 기득권만 내려놓으라 이런 얘기가 아니라 그런 역동성을 발휘할 수 있는 모습을 통해서 국민들의 신뢰를 받는 그런 어떤 마중물들을 좀 필요하다, 지금 이렇게 요구하고 있는데, 그런 점에서 어, 지금 계속 책상에서 회의만 하시는 것 같은데 현장으로 들어와서 지역을 돌면서 지역의 목소리를 좀 담고 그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혁신안들을 만들게 되면 훨씬 더 파워풀한 영향력 있는 안들을 만들 수가 있을 것이고 명분을 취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명분을 취해야지만이 국회의원들의 반발과 저항들을 좀 잠재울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민주당이 어떤 정치 혁신의 아젠다를 가지고 또 내부적으로 이제 고군분투하는 모습을 스스로 이제 보이고 있다고는 하지만 대외적으로 비춰지는 것들, 특히 뭐 전국의 유권자들 또 시민들에게 보여지는 것들은 그만큼의 이슈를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는 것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특히 최근에 이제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문제, 또 그다음에 양평고속도로 그, 어, 김건희 여사 일가 특혜 공세 뭐 이런 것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런 공세들이 민주당에 대한 지지나 기대로 이어지지는 않는 것 같거든요. 뭐 이 부분에 대한 분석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민주당 지지율이 사실 지금 삼십 퍼센트 초반대에서 벗어나지를 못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이것은 뭐 절대적인 수치뿐만 아니라 그 흐름을 봐도 지금 어떤 지지세가 모-, 멸-, 모인다던가 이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특히 이 지금 현재 쟁점으로 삼고 있는 후쿠-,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문제 같은 경우는 어, 여론조사마다 다르지만 국민의 한 칠십 퍼센트 적게는 많게는 팔십 퍼센트 넘게가 반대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반대를 가장 앞장서서 이야기하는 민주당에 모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실은 우리 정치가 굉장히 분열되어 있고 분열되어 있는 상황에서 민주당이 문제 제기하는 것은 이게 정치 쟁점화가 되는 그런 측면들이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민주당이 이렇게 반대를 하면 그 반대편에서 그 힘을 실어주지 않는 이런 모양새가 조금 있고, 어, 또 민주당 하면 저희가 또 그 큰 자산이 도덕성 아니었습니까? 도덕성과 우리는 깨끗하다라는 걸로 나가야 되는데 양평 고속도로 문제만 하더라도 그 앞서서 터진 민주당 젊은 국회의원의 코인 투자 거래, 그러니까 개인적인 사익을 예, 취한 거죠, 국회의원으로서. 이런 모습과 사실 이게 좀, 어, 또 정치 쟁점화되는 이런 모습도 보이니까 사실 민주당이 지금 현재 그 자체 내부에서 좀 힘을 가져야 하고 그, 그 갖지 못하는 이런 측면도 있고 또 도덕성 회복, 이 두 가지 측면을 해소하지 못한다면 앞으로 어떤 국민들이 동의하는 사안을 던진다고 하더라도 그 사안이 정치 쟁점화되어 버리고 오히려 이게 반반 나뉘는 이런 효과를 가져오지 않을까 이런 우려가 듭니다.
대변인님, 그 일단 혁신의 가장 이제 앞에서 이제 마주 여론들을 마주하고 하시다 보니까 이제 이런 의견들 또 이런 지적들에 대해서 좀 아주 뭐 아프게 받아들이실 것 같습니다.
그럼요. 뼈아픈 대목이죠. 왜 민주당을 국민들이 지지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것은 결국 국민들이 바라는 여망을 담아내는 그릇으로 지금 부족하다고 보시는 거지 않습니까? 내년 총선에서 어, 정권 교체를, 아니, 그 정권을 견제해야 되느냐, 정권에 힘을 실어야 되느냐, 이걸 갖고 지난주에 그 갤럽에서 여론조사를 했더니 견제해야 된다는 여론이 오십 퍼센트를 넘고 정권에 힘을 실어야 한다는 여론이 삼십팔 퍼센트인데 민주당 지지율이 삼십삼 퍼센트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의 갭은 뭐냐? 이제 여기가 이제 결국은 호남에서 그 정권을 견제해야 된다는 여론이 한 팔십 퍼센트 되는데 민주당 지지는 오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고 수도권에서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사십 대가 민주당의 지지를 지금 유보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 사람들이 유보한 이유가 도대체 뭐냐? 여기에서 우리는 혁신의 실마리를 찾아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결국은 수권 능력입니다. 민주당이 문제 해결을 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줘야 됩니다. 지금 광주 전남만 하더라도 군공항 이전 문제가 지난 십육 년 동안 국회의원과 단체장과 정권을 갖고 있었음에도 풀지 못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도대체 왜 그런 거냐. 대구 경북은 저렇게 야당인 시절에도 군공항 이전 문제를 스무스하게 해결하고 이렇게 나가는데 우리는 도대체 뭐가 부족한 거냐. 결국 문제 해결 능력입니다. 이 문제 해결 능력을 보여줘야지만이 정치의 효율성을, 효능성을 보여줄 수 있는 것인데 지금 광주 전남에서 수도권에서 우리 적극적 지지층들이 그 문제 해결 능력과 정치의 효능감을 보여주는 민주당에게 정치를 해달라 이렇게 지금 요구하고 있는 것이고 그걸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정치인들을 새롭게 전면에 배치해달라. 그걸 통해서 지금 윤석열 정부를 견제하고 새로운 정권을 만드는 과정에 뭔가 역량들을 결집시켜달라 이런 것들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아픈 대목들을 저희는 뼈저리게 그걸 느껴야 되고 이것들을 극복하기 위한 대안들을 만들려고 지금 노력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거대 야당인 민주당이 지금 처해 있는 현실, 또 녹록지 않은 현실에 있으면서 뭐 선거, 큰 선거를 앞두고 뭐 나오는 이야기이긴 합니다만 역시 또 제삼 당, 또 신당 창당의 이야기가 빠짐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광주를 지역구로 하고 있는 뭐 양향자 의원, 또 어, 민주당에서 탈당한 금태섭 의원들이 좀 구체적인 행보를 좀 벌여가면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게 뭐 성공을 할 수도 있고 실패를 할 수도 있고 하지만 어, 이분들이 이제 본격적인 행보를 했다는 것도 내년에 큰 선거가 있다는 점에서 주목이 되는 건 사실입니다. 뭐 이분들의 행보를 좀 어떻게 보고 평가해 볼 수 있을까요?
평가까지 하기는 그렇지만 평가해보시라고 하니까 해본다면 사실 이 유권자들, 국민들은 음, 이런 지금 정치 혐오, 그러니까 민주당도 이게 잘 못하는 것 같고 윤석열 대통령 또 국민의힘 답답한 마음들이 아마 크실 겁니다. 대, 대다수의 또 많은 유권자들이 답답한 마음이 크실 테고 아마 최 대변인이 말씀하신 그 여론조사도 그런 측면을 아마 보여줄 것 같아요. 근데 그 답답함을 민주당도 해소를 못 해주고 그렇다고 국민의힘은 더더욱 해소를 못 해주다 보니까 어떤 영웅적 존재, 그러니까 이거를 일거에 해소할 수 있는 영웅적 존재를 바라는 모습도 있어요. 이 영웅이라고 하는 것이 뭐 이렇게 아마 대권주자, 그러니까 강력한 대권주자, 강력한 지지 기반을 갖춘 대권주자가 나온다면 호남뿐만 아니라 전국적인 아마 지지가 몰릴 겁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어, 제삼 신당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런 그 영웅적 어떤 지도자로서의 모습은 좀 부족하지 않나, 이런 여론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 모습, 또 문제의식에 대해서는 대다수가 동의를 하지만 그거를 너희들이 풀 수 있겠어? 아니면 너희들이 그거를 가져올 수 있겠어? 라는 의구심은 여전히 존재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 신당에 대한 지지율은 좀처럼 오르지 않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뭐 이제 인물론과 관련해서 뭐 이전에 뭐 제삼 지대에서 나왔던 뭐 안철수 후보랄지 어떤 대선급의 후보들은 아니지만 여전히 국민들의 가려운 곳을 긁어주는 목소리들을 가지고 나오신 분들이 있다.
어, 민주당 안에서 혁신의 기치를 내걸고 있는 만큼 그분들과 어떻게 보면 경쟁을 해야 되는 상황일 수도 있, 있겠습니다. 이분들에 대한 어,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네, 기존 정당의 매력을 못 느끼는 분들이 지금 유보하고 있는 분들이 꽤 있지 않습니까? 민주당의 이재명 대선 후보를 찍었던 천육백십만 표, 그 십만 표, 천육백십만 표 중에 상당 정도가 지금 유보로 머물고 있다면 그분들 다시 민주당의, 민주당이 매력 있는 정당으로 바꿔서 민주당의 관심으로 되돌리려 노력을 할 것이고요. 다만 이제 지금은 준연동형 비례대표제가 지금 존재하고 있고 이대로 가버릴 거라는 이제 우려 섞인 목소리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대비해서 이제 일종의 공간을 만들고 어, 그 제도에 어, 기대서 어, 정당의 어떤 생명력을 불어넣으려고 하는 흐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준연동형 비례대표제가 선거구제 개편 과정에서 어떻게 개편되느냐에 따라서 제삼 당이 힘을 받고 가느냐 아니면 그냥 꺼져가느냐에 또 달려 있을 것 같고, 또 위성정당이 또 우후죽순 만들어질 겁니다. 이 과정에서 세해를 규합을 해서 뭔가 지분을 확보하기 위한 노력도 있을 것이고, 그래서 다양한 움직임들이 앞으로 벌어질 건데, 핵심은 무당층이 하나의 당의 지형으로 정향으로 움직이지는 않거든요. 말 그대로 그분은 이것도 싫고 저것도 싫고 하는 분들도 있고, 그냥 원래는 민주당이 좋았는데 아이 정말 요즘 같아서는 그냥, 그냥 관심을 끄고 싶어 이런 분들도 있는 것이고, 그건 국민의힘도 마찬가지고요. 지금부터 국민의힘과 민주당의 경쟁은 그 유보층으로 모여있는 분들을 다시 끌어당기기 위한 과감한 혁신 경쟁들이 앞으로 벌어질 거기 때문에 이 혁신 경쟁과 제삼 당의 매력 있는 제삼 당의 모습을 만드는 이 과정의 경쟁도 볼만할 것이고, 민주당이 그 과정에서 좀, 좀 적극적인 역할들을 지금부터 해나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민주당의 혁신의 이야기로 시작해서 어, 그 유보층들에 대한 여당과 야당의 그 어떤 흡인에 대한 그 노력들, 그리고 또 신당 창당에 대한 이야기까지 오늘 두 분 모시고 들어봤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나와주신 두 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